안녕하십니까, 차박캠 하이노블입니다. 오늘 혼다의 골드윙 투어 DCT 에어백 이천십팔 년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골드윙 DCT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이 캔디 레드와 블랙의 투톤으로 된 모델입니다. 당시에는 이제 이 투톤 모델이 디씨티에만 적용되는 컬러 되겠습니다. 엠티에는 이 컬러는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디씨티만의 전유물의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누적 운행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적 운행거리. 네, 현재 누적 운행거리 육만 구천이백오십오 킬로미터. 육만 구천이백오십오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이제 칠만 킬로미터를 앞두고 있는데요. 뭐 이천십팔 년식임을 감안했을 때는 아주 많은 키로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거의 정키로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꾸준하게 투어도 다니셨고 아주 장거리 투어를 열심히 다니지는 못하신 것 같습니다. 이제 칠만 킬로미터 같으면은 뭐 평상적인 주행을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연식이나 키로수를 봤을 때 이제 옵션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근에 장착이 된 옵션도 있고 세월이 조금 지난 옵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지금 마지막 차주분께서 열심히 튜닝을 해 놓으셨는데요. 이제 옵션을 앞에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옵션, 이 앞쪽에 보면 확장형 윈드스크린 장착되어 있습니다. 확장형, 이 위에서 넓어지는 확장형 윈드스크린 하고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면은 블랙박스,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론트 포크 부분에, 포크 부분에 이 엘이디 파츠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브레이크 캘리퍼를 가리고 있는 이 크롬 파츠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달릴 때 돌아가는 바람개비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엘이디 파박이 장착되어 있고요. 안개등 역할을 하면서 파박이까지 할 수 있는, 네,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크롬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면 하이웨이 peg도 보이는데 지금 이 파박이나 그리고 이 엔진 가드, 이거는 거의 신품에 가까울 정도로 깨끗합니다. 장착된 지가 오래되지는 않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개등 옆으로 보이는 크롬 커버와 함께 엘이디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 상부로 보면은 여기 또 엘이디 parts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에 라제더 공기가 순환되는 부분에도 크롬과 함께 엘이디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블랙 wind deflector, 보조 deflector입니다. 이 상하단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통 투명한 아크릴 재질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물때나 얼룩이 잘 생기는데 그래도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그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거치대, 무선 충전이 가능한 스마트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예, 컵홀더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계기판 위에 보면 네, 별도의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모니터 되겠습니다. 모니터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장착을 하신 것 같습니다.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되겠습니다. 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운전석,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non-slip 재질로 시트 커스텀이 되어 있습니다. Non-slip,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는 네, 시트. 이 부분도 아마 최근에 장착이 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작업을 하셔가지고 앞쪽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정품, 여기 혼다 정품입니다. 운전석 등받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뒤쪽에 보면은 동승석에 컵홀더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로 내려오면 여기 프레임 커버, 크롬 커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도 동일하게 크롬 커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와보면은 이 dual 안테나, dual 안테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top box rack, rear 스포일러라고도 합니다. Top box rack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한 가지 보이는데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동승석에 앉으신 분이 이제 머리카락이 휘날리지 않게끔 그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wind deflector 되겠습니다. 그 오픈카에 많이 보이는, 오픈카 자동차에서 많이 장착이 되는 그 wind deflector 네, 되는데 이렇게 지엘 골드윙 마크가 있고 밑에는 골드윙 레터링이 있는 네, 이 wind deflector 엘이디 점등이 됩니다. 은은하게 점등이 되는 wind deflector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백, 이 saddlebag 후면에 엘이디 parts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 rear cam 되겠고요. 옵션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엘이디 parts들이 아주 간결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덕지덕지 아주 많지는 않고요. 이렇게 엘이디 parts들이 아주 간결하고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윙 디씨티의 소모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모품. 우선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혼다에 입고해서 그 연료펌프 리콜을 받으셨습니다. 리콜 받으시면서 엔진오일도 함께 교체가 됐습니다. 교체하시고 지금 운행을 안 하신 상태고요. 그러니까 연료펌프 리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엔진오일까지 정품으로 교체가 완료됐습니다. 그 부분은 네, 그냥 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타이어, 앞타이어 잔존율 네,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약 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앞타이어 잔존율 약 사십 퍼센트 보시면 되겠고요. 앞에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도 약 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잔존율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는 교체하기는 조금 이른 감이 있고요. 지금 리어 타이어, 리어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냉정한 잔존율 약 사십 퍼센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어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확인을 했는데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음번 엔진오일 교환하실 때쯤에는 브레이크 패드든 아니면 타이어든 점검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잔존율이 많이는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네, 당장 엔진오일은 교체를 하지 않으셔도 되지만은 그 브레이크 패드는 한 번씩 확인을 하시고 운행을 하시는 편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칠만 킬로미터를 앞두고 있는 골드윙이기 때문에 하자 부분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자 부분, 이 앞쪽부터 보면 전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이 자잘하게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자잘한 스톤 칩들이 있고요. 헤드라이트 대비했을 때는 지금 윈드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깨끗합니다. 윈드스크린은 깨끗한 거 보니까 교체하신 지 오래 안 된 것 같습니다. 윈드스크린 여기 안쪽에 보면 아마 이 모니터를 장착하시다가 안쪽에 기스가 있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모니터 장착하시는 과정에서 아마 생긴 기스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오면은 헤드커버, 헤더, 헤드커버의 백화는 꽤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헤드커버 부분에 백화, 이렇게 기스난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백화가 꽤 진행을 했습니다. 네, 헤드커버. 그리고 엔진 가드는 최근에 장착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하이웨이 페그, 하이웨이 페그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예전에 쓰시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하이웨이 페그는 이렇게 끝단에 약간 유턴할 때나 회전할 때 긁힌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자리 꿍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자리 꿍. 여기도 그렇고요. 아마 제자리 꿍에 의한 흔적인 것 같고요. 그 아래로 쭉 내려와 보면 엔진 가드 하단에 이제 운행 중 쓸림은 있습니다. 엔진 가드가 원체 옆으로 볼륨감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운행 중에 쓸리는 자국들이 있습니다. 상단은 상당히 깨끗한데 하단 부분에 네, 쓸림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쪽으로 오면, 네, 여기 측면 머플러 범퍼, 머플러를 보호하는 범퍼 같은 경우에 하단에 약간의 찍힘이 있습니다. 아마 이 범퍼 같은 경우에는 원래 검정색인데 검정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이 크롬 파츠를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크롬 파츠에 찍힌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크롬 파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장착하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기스들이 자글자글 있는 게 아마 예전에 제자리 꿍을 하신 흔적인 것 같습니다. 제자리 꿍. 그리고 측면 머플러 쪽으로 보면 깨끗하고요. 그리고 사이드백도 뭐 생활 기스는 약간 있는데 우측 사이드백은 괜찮습니다. 괜찮고, 이제 뒤쪽, 아, top box 같은 경우에는 사실 후진을 하면서 추돌이 가장 먼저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추돌. 그래서 여기 생각보다 좀 세게 추돌을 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 도장면이 터지고 약간 눌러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도 끝에 도색이 벗겨진 부분이 있고요. 그 왼쪽으로 쭉 와보면 조금 괜찮은데, 아, 여기 위에 네, 또 긁힌 부분이 있습니다. 긁힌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백, 사이드백 후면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엘이디 파츠도 최근에 장착하신 것 같고요. 특별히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쪽은 없고, 아, 그리고 이 사이드백, 새들백 좌측 뚜껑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이렇게 길게 난 기스 위로, 흠집 위로 붓페인트 터치업한 자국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깨지거나 뭐 찌그러지거나 하지는 않았는데 아마 표면 도색이 벗겨지면서 이렇게 붓페인트 터치업한 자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역시나 제, 제자리 좌꿍을 하시면서 이렇게 네, 머플러 범퍼, 머플러 범퍼 끝단에 찍힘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좌꿍, 우꿍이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꿍은 상당히 약하게 한 것 같고요. 좌꿍은 아마 화단이나 연석 같은데 이 측면 새들백이 약간 긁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보면 잘 확인은 안 되는데 자세히 보면 붓페인트 터치업한 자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하이웨이 peg, 하이웨이 peg 끝에 운행 중 쓸림 확인되고 있고요. 이 끝에 모서리 같은 경우에도 제자리 꿍을 하면서 네, 흠집이 생겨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가드, 엔진가드 같은 경우에는 왼쪽 하단에도 운행 중 쓸림은 있습니다. 네, 운행 중 쓸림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교체를 하신 것 같습니다. 깨끗한 크롬으로 교체를 하신 것 같은데요. 네, 현재 뭐 제자리 꿍에 의한 흔적은 없습니다. 흔적은 없고, 음, 그 왼쪽으로 와보면 네, 제자리 꿍을 하면서 돌출된 부위들이 약간씩 데미지를 입었는 부분, 그리고 여기 배터리 커버입니다. 이쪽을 이제 좌측 새들백을 열고 이 커버를 탈착하면 배터리가 나오는데, 배터리 상부 클립 부분이 파손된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꽉 끼워지면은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입을 약간 벌리면서 이 부분이 제 눈에 띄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클립 측면으로 고정되는 클립 앞쪽 부분이 파손되었습니다. 이게 아마 골드윙을 뜯어보지 않으신 분이 강제로 빼내는 과정에서 아마 파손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 하고, 네, 하자 부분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꼼꼼하게 다 찾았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생활기스들 약간씩 있고요. 생활기스를 약간씩 있지만 뭐 광택은 아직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연식 대비했을 때 전체적인 그 캔디 레드의 광택은 잘 나고 있는 상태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앉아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어, 골드윙 시트를 깎았거나 그랬는 건 없는 것 같고요. 딱 골드윙 그 특유의 높이가 맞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제가 사전에 이제 시동 걸어 가지고 시운전 해 봤는데요. 어, 특별히 문제나 이런 부분은 없는데, 아무래도 그 골드윙 DCT 특유의 그 한 오만에서 육만 킬로 넘으면 나는 엔진에 약간 거친 느낌은 있습니다. 예. 골드윙 천팔백 생각하시면 아, 엔진 소음이 조금 크다 이런 느낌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워킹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워킹 모드. 이 검지가 전진입니다. 검지 전진. 그리고 엄지가 후진입니다. 후진. 네. 그리고 드라이브. 네. 네. 드라이브도 잘 되고요. 엔진오일까지 교체했기 때문에 지금 운행하시는데 뭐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제가 꼼꼼하게 살펴봤는데 큰 특별한 하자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금액 대비했을 때는 뭐 나쁘지 않은 컨디션인 것 같고요. 아직 광택도 살아있고 뭐 앞으로 쭉 운행하시면서 당장 뭐 큰 비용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워킹 모드도 작동을 잘 하고, 그리고 뭐 엔진 소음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뭐 거슬리는 소리가 나는 건 아닙니다. 이 키로수대에 이제 이 골드윙 DCT가 나는 그 정도 소음, 예, 딱 맞게끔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하이노블이 경북 김천에 있습니다. 경북 김천에 있는데 제가 고객님 계신 곳까지 직접 골드윙을 싣고 찾아뵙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접 매물 확인하시고 현장에서 저한테 이제 궁금한 것도 많이 여쭤보시고 시운전도 해보시고 그렇게 바이크 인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어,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이제 칠만 킬로미터를 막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키로수가 조금 걱정이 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이 킬로미터대가 지난 골드윙 디씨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별 문제 없이 운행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이제 내가 신차 골드윙은 조금 부담이 된다. 그래서 이제 좌우궁 해도 엔진 가드가 달려 있고 해서 뭐 큰 데미지 없이 괜찮으니까 뭐 골드윙 입문하시는 분들 연습용으로도 괜찮겠고요. 그래서 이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저희 하이노블의 판매 가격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